눈물샘을 자극하는 감동적인 명언들. 인생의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 이야기들. 인생은 희로애락의 연속입니다. 기쁨과 슬픔, 만남과 이별, 성공과 실패라는 다양한 감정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울고 웃으며 성장해 나갑니다. 특히 슬픔의 감정은 때로는 우리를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기도 하지만 동시에 삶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촉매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슬픔의 순간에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것은 바로 감동적인 명언의 힘입니다. 감동적인 명언들은 단순한 글귀를 넘어 삶의 지혜와 통찰을 담고 있으며 우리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때로는 따뜻한 위로의 말로, 때로는 가슴을 울리는 깨달음으로 다가와 우리의 눈물샘을 자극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잔잔한 감동을 남깁니다. 이 글에서는 눈물샘을 자극하는 감동적인 명언들을 소개하고 그 속에 담긴 의미와 가치를 살펴보면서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또한 실제 사례들을 통해 명언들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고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 이는 어린 왕자에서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남긴 명언입니다. 우리는 흔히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집중하며 살아갑니다. 물질적인 풍요, 사회적인 성공, 외적인 아름다움 등 눈에 보이는 가치들을 좇느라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행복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마음의 평화, 삶의 의미와 같은 가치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사례. 젊은 시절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온 사업가 김씨는 어느 날 갑작스러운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병상에 누워 지난날을 돌아보니 성공을 위해 가족과 친구들을 소홀히 했던 자신을 발견하고 깊은 후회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비로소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소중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김씨는 건강을 회복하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이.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키케로. 고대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가 남긴 이 명언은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하며 우리는 언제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희망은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불과 같습니다.
사례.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힘든 환경 속에서 성장한 박 씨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유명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졸업 후 취업난으로 좌절을 경험하고 방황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키케로의 명언을 접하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끝에 마침내 원하는 직장에 취업하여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삼. 사랑은 서로 마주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생텍쥐페리 어린 왕자. 사랑에 대한 이 아름다운 정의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단순히 서로에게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삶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적인 사랑은 우리 삶에 큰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줍니다. 사례. 이십 년 동안 함께 살아온 부부는 서로 다른 성격과 가치관으로 인해 자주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겪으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나아가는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 눈물은 말 없는 언어이다. 볼테르. 프랑스의 계몽주의 사상가 볼테르가 남긴 이 명언은 눈물의 의미를 함축적으로 표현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 기쁨, 감동 등의 감정들은 눈물을 통해 표출됩니다. 눈물은 마음의 창문이며 우리 내면의 진실된 감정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때로는 첫마디 말보다 한 방울의 눈물이 더 큰 울림을 주기도 합니다. 사례. 오랜 투병 생활 끝에 세상을 떠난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딸은 매일 밤 눈물로 베개를 적셨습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헌신을 떠올릴 때마다 딸의 눈에서는 멈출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슬픔과 그리움이 눈물에 담겨 있었습니다. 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용서이다. 톨스토이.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용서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용서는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하는 힘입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미움과 원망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용서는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한 치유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사례. 어린 시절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고 큰 상처를 입었던 이 씨는 오랜 시간 동안 그 친구를 미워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용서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친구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을 때 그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용서는 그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습니다.